박수! 자, 다시 한번 그 얼굴이 보고 싶어라. 몸부림 치며 울며 떠난 사람아. 괜찮아요? 제가 사실 그 가요, 그 가요 무대 아시죠? 가요 무대. 가요 무대 그 자주 나가면서 그 옛 노래들을 많이 불렀거든요. 또 여러분들 또 아시는 옛 노래 있을까요? 민수현이가 알아서 불러 그냥. <laughs> 알아서 불러. 애수애수하고 가세요. 자, 자, 자. 운다고 옛사랑이 오리여만 눈물로 지새보는 그 슬픈 이 밤. 아유, 이게 또 무반주에 또 이렇게 불러보니까 또 색다른데 좋네요. 어? 괜찮으세요? <laughs> 아니, 그 민수현이 그 방송 티비에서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이제 또 실제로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오늘 처음 실제로 보신 분들은 어떻게 민수현이 괜찮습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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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렇다면 민수현이 오늘 처음 보니까 잘생겼다 박수. 아이, 자, 자, 노래 잘한다 박수. 어, 내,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귀엽다 박수. 아이고야, 아이고야. 그 <laughs> 요즘에 상남자라고 하고 다니는데 귀여운 게 확실히 커요. <laughs> 아유, 예? 멋지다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귀여워요? 그래요. 귀, 귀여운 건 뗄래야 뗄 수가 없나 봐요. 힘들죠? 네. 네?
도와주십시오.
네, 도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아, 민수현 님이 갖고 온 엠알을 이제 한 노트북에 플레이를 했는데 뭔가 또 서로가 궁합이 안 맞나 봐.
네네.
그래서 다른 노트북으로 지금 다시 루팅해서 진행을 할 거니까 곧 노래 들을 겁니다.
그러니까 또, 아, 저기. 네네.
우리 민수현 씨 오늘이 정월 대보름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왼쪽에 보면 저 달집 보이죠?
아, 저 달집 저 들었습니다.
전국 최대입니다.
전국 최대라고.
네, 전국 최대.
예. 제가 봐도 엄청 <laughs> 커요, 저거.
그래서 이 전국 최대 저 달집에 많은 분들이 소원을 썼단 말이에요.
네네.
수현 씨는 소원이 올해.
아, 올해 소원이요? 아, 사실 너무 지금 바쁘게 다니고 있어서, 어, 몸이 좀 안 좋거나 건강이 확실히 좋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올해 좀 이게 많이 하고 있어요.
네. 그건 뭐 많은 분들이 똑같은 소원 아닐까 싶어요.
예, 그럴 것 같아요.
보니까.
왜냐면 만약 오늘 제가 또 아프면, 아팠으면 여기 또 오지도 못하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예, 여러분들도 혹시나 몸이 안 좋으셨으면 또 여기 못 오시니까 건강이.
혹시나 민낯 손 들어봐요. 혹시나 지금 수현 씨 얘기 듣고 또 뭐 홍삼 이런 거 막 너무 그러지만 아, 아직, 아직은 건강해.
<laughs> 많아, 많아. 많아, 많아. 집에 그래도 많아요.
네, 아직은 건강해요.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굳이 보내고 싶다면 우리 저 청도 간말랭이하고 이런 게 괜찮아요.
예. 예. 아, 그럼요, 그럼요. 청도 이제 특, 특산품들로.
이런 걸로 다른 동네 거 말고 청도 걸로 좀 이렇게 준비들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그때 반신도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아, 맛있어요.
예.
간말랭이하고 또 저기 또 이서하고 이쪽으로 넘어가면 여기 또 버섯이 또 유명해요.
네. 버섯.
복숭아하고 이런 것도 굉장히 유명하니까 그런 걸로 좀 선물을 좀 챙겨주시면 고맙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그 다음에 혹시 그거 들어본 적이 있어요?
어떤 거요?
저기 현수막에 복 나누는 방법 청도군 고향사랑 기부제라고 있잖아요.
네. 어, 네네네.
저게 뭐냐면은 수현 씨는 고향이 대전이잖아.
저는 대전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마음의 고향은 어디다?
아, 마음의 고향은요. 요거, 청도.
청도지. 그러니까 청도에다가 기부를 할 수가 있어.
아, 진짜요?
자기가 십만 원을 기부를 하면 청도군의 특산품 한 삼만 원어치 해당되는 거를 다시 돌려받을 수가 있어.
네. 어, 그러면, 어,
십만 원 전액이 또 소득 공제가 돼.
엄마?
네. 꼭 먹고 알 먹고예요.
콩 먹고 알 먹고네.
네. 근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은 청도군에 주소를 둔 사람들은 저걸 청도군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네요. 네.
자기 대전이라며.
아, 예.
그러니까 할 수 있다는 얘기야.
아, 저는 할 수 있다.
아, 그렇지.
아, 그러네. 어, 좋네.
노래 선물도 좋지만 그런 것도 좀 부탁을 드리고, 예, 엠알이 준비가 됐다고 하니까 나는 내려가리다.
예. 어, 그런 것도 좋네요. 예. 어, 됐나요? 아, 예.
여러분 박수 부탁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laughs>
박수 부탁합니다.
좋아요. 그, 여러분들, 준비가 됐다 갑니다. 아이고, 사투리가 나오네. 자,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노래 있죠? 저 오늘을 위해서 준비한 노래다. 달도 밝은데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하늘을 보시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직 달이 뜨지 않았어요. 그래도 오늘 달이 좀 둥글게 이쁘게 잘 뜨기 위해서 여러분들 이 노래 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준비하시고 박수! 달도 밝은데 달도 밝은데 취하잔 깊은 밤에 달도 밝은데 숫덩이 같은 가슴 남 몰래 남 모르게 까맣게 타버렸네. 이마 이마 못 잊을 내 니마 달덩이 같은 내 니마 순정을 가져서 죽도록 사랑한 사람 이마 이마 우리 니마 정만 두고 가지마. 좋다. 저 뒤쪽도 잘 보이십니까? 달도 밝은데 달도 밝은데 취하잔 깊은 밤에 달도 밝은데 숫덩이 같은 가슴 남 몰래 남 모르게 까맣게 타버렸네. 이마 이마 못 잊을 내 니마 달덩이 같은 내 니마 순정을 가져서 죽도록 사랑한 사람 이마 이마 우리 니마 정만 두고 가지마.
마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오늘을 위해서, 오늘을 위해서 민수현이가 준비했던 노래입니다. 어떻게 괜찮습니까? 괜찮으셨으면 큰 박수 한번 다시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살짝 다들 그 손과 입이 얼어 계신 건 아니죠? <laughs> 괜찮으시죠? 좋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살짝 손이 이게 좀 잘 안 움직이긴 하는데 여러분 그 오늘은 물을 좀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물 한 모금 더 해도 되겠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참 올 때마다 날씨는 쌀쌀하긴 해도 이 청도에서 행사를 하면서 느끼는 거는 올 때마다 참 그 따뜻하게 반겨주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오신 분들 모두 어, 새해부터 이렇게 좋은 축제 함께 하시니까 어, 올 한 해는 정말 좋은 일들 많이 있으실 거라 믿습니다. 오늘 민수현이가 노래로서 좀 복을 드리고 간다 생각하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럼 아까 그 말씀드렸던 정말 중요한 노래, 민수현이 본인 노래 홍랑 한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노래는 이쁘게 좌우로 흔들어 볼까요? 좋아요. 쓰라린 이별에 오는 밤 버들가지 껌껌해 몰아 지난 사랑 지난 정을 어이 두고 떠나갔나요. 백년이 흘러가도 천년이 가도 나는 그게 여자랍니다. 객창에 피는 몇 번이고 날인가 홍랑인가 여기 서서 예쁘게 좌우로 소리 없이 울면서 지새와 방울방울 띄워 되노라. 지난 사랑 지난 정을 어이 두고 떠나갔나요. 백년이 흘러가도 천년이 가도 나는 그게 여자랍니다. 객창에 우린 두견새도 날인가 홍랑인가 여기 서서 객창에 우린 두견새도 날인가 홍랑인가 여기 서서. 아니 어떻게 딱, 아니 그 요 노래가 이제 세 번째 노래였거든요. 어떻게 딱 두 번째까지는 이렇게 꾹 참고 계시다 어떻게 세 번째 때 이렇게 딱 에코를 또 타이밍 맞게 해주세요. <laughs> 다들 센스가 아 최고입니다. 어, 민수현이 홍랑이라는 노래 알고 계셨던 분들도 계실 거고 오늘 또 이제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노래 괜찮습니까? 아 제가 그 정통 트롯을 계속 하고 있는데 어, 정통 트롯에 딱 맞는 노래인 것 같습니다. 홍랑 앞으로도 많은 사랑해 주실 거죠? 네.
좀 덜한데. 많은 사랑 해주실 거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또 앵콜 해주셨는데 또 그냥 가기가 좀 또 그러니까, 응. 신나는 노래 이번에 좀 분위기 바꿔서 신나게 신나게 한번 가볼까요? 좋아요. 그 전에 물 한 모금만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건조해요. 아, 참, 그리고 제가 오다가 봤는데 오늘이 달이 제일 둥글게 뜨는 날이래요. 근데 그 시간이 이제 아홉 시 반, 아홉 시 반입니다. 아홉 시 반 때 우리 하늘 보면서 이제 또 각자의 또 소원들 비시고 또 올 한 해 또 풍년과 풍요를 또 같이 빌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정월 대보름 이런 의미 있는 축제를 또 청도군에서 이렇게 해주셨으니까 여러분들도 앞으로도 다음, 다음 연도에도 또 이렇게 찾아와 주실 거죠? 좋습니다. 그럼 신나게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좋습니다. 청춘을 들려다오 띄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방금 전보다 신나게 박수! 하이! 여러분들 날씨, 날씨가 쌀쌀해. 움직이세요. 저 뒤쪽 분들도 박수! 하이! 여기 박수 안 친다. 박수! 하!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타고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같은데 가는 세월 잡을 수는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좋아, 신나게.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타고 흐르는 내 인생의 세월이란다. 지나간 그 옛날이 어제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딜 갔느냐. 한 번만. 어딜 갔느냐. 야, 어, 저보다 목청이 좋으신 형님이 계신데요. <laughs> 와, 아, 여러분들 어떻게, 어떻게 민수현이가 또 안 간다 그러니까 진짜 안 보내시네요. 일이 크게 앵콜을 해주시면 어떻게 갑니까 또. 아이고 참. 네. <laughs> 아, 여러분들께서 또 이렇게 올 때마다 사랑을 이렇게 주시고, 또 가수들은 이 무대에서 항상 참 듣기 좋은 소리가 이게 박수 소리랑 함성 소리, 그리고 여러분들이 방금 크게 해주신 그 앵콜 소리, 아, 요게 너무 듣기가 좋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안 추우세요? 괜찮으세요? 어, <laughs> 어, 많이 괜찮으신가 본데. 좋습니다. 좋습니다. 콧물이 살짝 나오는데. <laughs> 그러면 좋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조금 더 후끈하게 데펴놓고 가려고 하는데 그 전에 물 한번 <laughs> 해드리겠습니다. 허락 안 해주셔도 먹을 거예요, 그냥. 예예. 아유, 예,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들 다들 올 한 해 건강하시고, 건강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정말 건강하시고, 어, 여러분들께 이렇게 사셨으면 좋겠다, 다들. 그래서 이 노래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올 한 해 봄나게 사십시오. 봄나게 살 거야 띄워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마지막이에요. 박수 크게.
저 뒤쪽 여기 서 있으신 분들 흔들으세요. 봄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사는 세상 하루를 살아도 내 사랑, 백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나는 네가 좋더라. 이제부터 봄나게 살 거야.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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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큰 소리치고 살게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다 내가 해줄 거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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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봄나게 살 거야. 자, 여러분들 좋아요. 오늘 민수현이 여러분들이 받는 기 한번 주십시오. 박수와 함성! 봄나게 살 거야, 멋지게 살 거야. 어차피 사는 세상 백 년을 살아도 내 사랑, 천 년을 살아도 내 사랑, 나는 나는 여러분 좋더라. 이제부터 봄나게 살 거야. 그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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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도 큰 소리치고 살게 할 거야. 따라와 따라와 다음 내가 해줄 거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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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와. 하루를 살아도 멋지게 살 거야. 봄나게 살 거야. 봄나게 살 거야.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조심히 들어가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올 한 해 건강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민수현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이런 일 저런 일 <laughs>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민수현 씨에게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갑진년 청룡의 해를 맞이해서 이제 조금 있으면 시상식 마치고 나면 어, 달집에 불을 피우게 됩니다. 아, 먼저 다 첫 순서가 앞서 진행됐던 풍물경연대회 시상식입니다. 풍물경연대회 함께 하셨던 분들은 좌우쪽 공간에 대기해 주시고.